신촌 골목길 기억을 걷다라는 제목의 답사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서울 글로벌센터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구석구석 서울 탐방이라는 주제를 갖고 진행되는데 주로 이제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업저버로 참여하였습니다. 실제 진행은 마을다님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마을다님 이양미 대표가 어, 답사를 안내하고 어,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제 역사지리학자니까 그래도 이제 고지도에서 신촌 지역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경주 오보도가 성밖의 모습을 잘 그린 지도니까 이 부분에서 어, 그 신촌 부분을 확대해서 살펴보면요. 여기가, 여기가 무학입니다. 여기가 무학이고요. 무학 아래에 이제 보면 여기에 고연희궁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학 아래에 고연희궁이 있고요. 고연희궁은 옛날 연희궁이라는 뜻인데 그 정종이 태종 이방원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살던 궁궐이었고 조선 후기에는 없어졌으니까 앞에 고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희궁에서 연희면 연희동 지명이 나온 거죠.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무학 아래에 이렇게 하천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하천이 창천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 과거 지명이 창천동이고요. 그 이유는 여기에 광흥창이라고 관리들의 녹봉을 관리하던 창고가 있었고요. 그래서 그 앞에 하천을 창천이라고 불렀던 거고요. 이 하천이 이제 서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서강이라고 적혔는데 여기가 서강대교 아래로 해서 한강으로 들어가고요. 동쪽에 두모포가 있는 곳이 이제 동호대교가 있고 여기에 서강대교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은 무학 안산 아래의 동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촌문화발전소라는 곳이 있는데요. 어, 전시도 하고 카페도 있고 공연장도 있는 곳인데 그곳 옥상에서 보면 여기에 이제 세브란스가 보이고요. 이 산이 안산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람산이라고 있는데 바람산이 이제 신촌동에 있는데 신촌동 명물거리 뒤쪽인데 과거의 지명이 창천동이었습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고 창천근린공원과 어, 바람산 어린이공원을 합해서 이제 바람산이라고 부르는데 어, 바람이 시원하고 높은 곳에 있어서 전체를 전망하기에 좋습니다.
바람산에서 보시면 여기 연세 세브란스가 있고요. 이거는 연세 암센터고요. 여기 보시면 이 철길이 보이고 기차가 어, 지나가는 장면을 제가 찍은 겁니다. 이 철길이 과거에는 경의선, 현재는 경의중앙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람산에서 이제 신촌 일대를 찍은 모습인데요. 이 교회가 창천교회고요. 주변이 아파트보다는 이제 연립, 빌라 이런 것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골목길을 걸었는데요. 과거에 이제 단독주택들이 이제 빌라나 어, 연립주택 형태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산 아래다 보니 상당히 고지대에 속하고요. 이렇게 비탈길들이 곳곳에 많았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단독주택들이 이제 빌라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연세빌라라고 되어 있는 여기 보면 과거의 주소 창천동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골목골목에 이렇게 집들이 많이 있고요. 오래된 주택과 이제 현대식으로 빌라 형태로 지은 집들이 공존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예, 대학가다 보니까 연세대 맞은편에 이렇게 하숙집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이제 연립, 다가구 빌라에도 이제 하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쭉 가다 보면 이제 신촌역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새로 생긴 민재 역사고 과거의 역사가 과거의 신촌역은 이 모습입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일제강점기에 지은 건물이라는 근대식 건물이라는 티가 나고요. 여기가 이제 과거의 신촌역이었는데 이 건물이 일제강점기에 지은 신촌역인데 현재는 관광안내센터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건물 앞에 있는 어, 표지 어, 설명문인데요. 구 신촌역사라고 되어 있고요. 신촌역사는 이제 천구백육 년에 어, 용산에서 신의주까지 경의선이 다녔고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곳을 이제 새로 지어서 이제 교회 역사로 어, 사용했던 건물입니다. 약간 위치는 왼쪽으로 옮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가면 이제 과거에 서대문 경찰서에서 간첩 신고 이런 안내문도 있고요. 대합실 밖으로 보면 이렇게 침목들이 있는데 이게 과거에 철길로 사용됐던 걸로 보여집니다.
과거의 경의선을 보시면 용산에서 이제 이쪽 서강과 신촌 쪽으로 가서 연희면을 있는 저 연희면을 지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수색, 고양, 화전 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철길이 이제 압록강변의 신의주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분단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역 신촌으로 해서 임진강까지만 운행되는 노선이 경의중앙선입니다. 과거의 경의선과 중앙선을 합친 말이 되는 거죠. 신촌역에서 이제 세브란스 방향으로 가려면 가운데 철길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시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불을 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신촌역에서 세브란스 방향으로 연결되는 통로가 되어 있고요. 이제는 예술가들이 그래피티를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계신 이분이 이제 그날 답사 안내를 해준 마을다님 이양미 대표입니다.